안녕하세요, tvQ입니다. 요즘 AI가 얼마나 뜨거운 화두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? 그 중에서도 딥시크가 최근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소식을 전했어요. 소수의 엔비디아 칩으로 강력한 AI 모델 구축이라며 기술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엄청난 충격파를 던지고 있는 건데요. AI 기술을 이끌어가는 주요 주체들 사이에서 이 소식은 기존 기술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흔드는 이야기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왜냐면 기존에는 AI 모델을 훈련시키려면 막대한 양의 고가 GPU와 엄청난 전력 자원이 필수적이라는 인식이 강했었거든요. 그런데 딥시크가 말하는 이 방법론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것을 다르게 생각해보게 만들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딥시크가 과연 어떻게 이런 혁신을 실현했는지 이야기해볼게요. 첫 번째는 그들이 사용한 알고리즘 최적화입니다. 기존 모델 훈련 방식이 가지던 비효율적인 부분을 대폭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냈다고 해요. 불필요한 계산 작업을 줄이고 필요한 데이터 처리 과정을 보다 효과적으로 만든 것이죠. 두 번째는 모델 압축 기술이에요. 말 그대로 AI 모델의 크기와 구조를 압축해 소수의 칩에서도 충분히 복잡한 학습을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. 세 번째는 데이터 효율입니다. 그들은 AI 훈련에 필요한 데이터 사용량을 줄이면서도 동일한 혹은 더 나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방식이에요. 네 번째로 칩 성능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아냈다고 해요. 소수의 엔비디아 칩에서도 퍼포먼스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완벽히 조화시킨 거죠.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한 점도 큰 포인트예요. 이를 통해 환경 문제에 대한 부담도 덜며 비용적인 면에서도 대단한 돌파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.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하자면 딥시크의 비결은 알고리즘 최적화, 모델 압축, 데이터 효율, 칩 성능 극대화, 그리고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한 데 있어요. 이 다섯 가지는 AI 기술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며 앞으로 우리가 이러한 기술을 어떻게 더 나은 세상에 활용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하게 만듭니다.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발전을 넘어 AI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 가능하게 하고 사회 전반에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잠재력이 있다는 점에서 정말 신나는 소식이 아닐 수 없죠. 앞으로 딥시크가 보여줄 미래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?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